안녕하세요. 중고차 코치에서 오늘도 명차 중에 명차, 가성비 중에 가성비 좋은 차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저희 중고차 코치에서 유독 최근에 좀 BMW 차량들을 많이 안내를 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 사심이 들어간 그런 초이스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BMW 차량들이 완성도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사실 의심의 여지가 없는 정말 잘 만들어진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중고차 시세가 전반적으로 내려오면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더해지면서 아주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차량들이 상당히 좀 많아지고 있는 추세라서 이렇게 BMW 차량들을 좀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또한 정말 저희가 올려드리면 올려드리는 족족이 금방금방 판매가 되는 차량입니다. BMW 오 시리즈 오이공디 F바디 중에서 당연히 후기형 모델인 비사칠 엔진 들어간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전체적인 프로필 이따 안내해드리면 아시겠지만 어, 정말 좋은 내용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가격적인 부분도 천만 원 초반대, 어, 사실 지금 오늘 준비한 차량의 동일한 스펙의 차량을 저희가 어, 내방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한 일이백만 원 비싼 금액대에 가성비 좋은 가격이라고 해서 판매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어, 최근에 정말 중고차 사기가 좋아진 이런 중고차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당연히 엔진 미션 하체, 조향 쪽까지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면서 컨디션이 좋다고 생각돼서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연비부터 승차감, 하차감, 그리고 완성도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BMW 오 시리즈 오이공디 모델 오늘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시운전 마치고 돌아왔는데요. 항상 제가 BMW 차량 시운전을 하고 들어오면 입가에 살짝 미소가 지어지는 걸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저 정말 기분 좋게 이렇게 시운전하고 들어왔는데요. 그만큼 컨디션이 좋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준비한 차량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BMW 오 시리즈 F바디 오이공디 모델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선형 엔진이죠. 비사칠 엔진 들어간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천십오 년식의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 뭐 연식 대비는 그렇게 많지 않은 주행거리입니다. 오히려 디젤 차량임을 생각을 했을 때는 좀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일 년에 한 만 육천 킬로미터, 만 오천 킬로미터 요 정도 타셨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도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부분 전혀 없어서 중고차로 구입하시고 나서 받아보실 수 있는 성능 보증보험 항목 모두 다 무상 보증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 중고차 코치에서 오늘 준비한 가격 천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천만 원 초반대에 만나볼 수 있는 연비 좋으면서 승차감까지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는 몇 안 되는 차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전체적인 외관과 실내 컨디션은 얼마나 좋을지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우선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 휀다, 보닛 간에 지금 단차라든가 이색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어, 블랙 바디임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펄감이 좀 들어가 있어서 완전 새카만 그런 느낌이 아니라 실제 오셨을 때 조금 고급진 컬러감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거의 신품에 가깝습니다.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정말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생각을 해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측면 쪽이라든가 주변 마감재도 뭐 깨져 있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고요. 요 끝쪽에 약간의 까짐 현상, 요 정도만 이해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측면 쪽에 있는 썬팅이라든가 도어 캐치, 주변 마감재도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전체적으로 정말 양호한 그런 모습 같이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전면부부터 봤을 때 앞 휀더, 앞도어, 뒷도어, 뒷 휀다까지 이어지는 전체적인 블랙 바디의 도장면, 어, 문콕 한두 개 정도 보이고 외장 바디의 도장면의 컨디션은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최소 삼 년에서 사 년 정도는 비용 지출 없이 그냥 그대로 운행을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면부에는 전체적인 도장면이라든가 마감재 컨디션도 정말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고요. 이런 엠블럼이라든가 테일 램프, 트렁크 lid에 있는 도장면 어느 곳 하나 짚어드릴 만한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후면 범퍼 쪽에 측면에 있는 마감재라든가 도장면, 그리고 하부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봤을 때도 하부에 부식이 올라와 있다던가 마감재가 훼손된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어, 이런 테일 램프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 그리고 휀다, 트렁크 간의 단차라든가 이색 정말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과 비교를 해봐도 조수석 측면 쪽에 오히려 조금 더 깨끗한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을 정도로 상품화 과정까지 정말 완벽하게 맞춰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전면 유리 쪽에도 스톤 칩이라든가 실금이 간 현상은 이렇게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특이사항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본닛 쪽에도 블랙 바디인데다가 전면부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조금 더 꼼꼼하게 빛에 여러 번 비춰서 봤는데요. 어, 붓터치 자국이라든가 스크래치 난 부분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전면 헤드라이트 역시나 황변 현상이 있다던가 백화 현상이 있는 보기 싫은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고요. kidney 그릴 역시나 아주 반짝반짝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손이 좀 자주 타는 부분이라 사용감이 좀 있을 법도 한데요. 어, 지금 윈도우 버튼이라든가 주변 마감재에도 까짐 현상이라든가 오염된 부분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말 애지중지 탄 차량이라는 게 느껴지고 있고요. 안쪽 공간 한번 살펴보시면 대시보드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해주고 있고요. 대시보드의 컨디션이라든가 조수석 가죽 시트, 중앙에 있는 콘솔과 마감재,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이렇게 좀 터지기 쉬운 부분까지 살펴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보기 싫은 흔적은 크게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사용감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핸들 우측에는 핸즈프리 버튼, 핸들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아래쪽에는 이렇게 전동 telescopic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위, 아래, 앞뒤 모두 정상 작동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하고 선명하게 지원을 잘해주고 있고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이렇게 다양한 옵션 사항들 제어가 가능한데 어, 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BMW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이렇게 엔진 오일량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엔진 오일량 정상이라는 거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 외에도 뭐 소모품 부분에서 필요한 부분이 있는지 체크를 해봤는데 모두 다 오케이라는 문구까지 같이 확인을 해보셨고요. 후방 카메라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 선명한 화면 지원을 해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각종 마감재 부분들, 어, 버튼 까짐 현상이 좀 자주 발생하는 부분에도 까짐 현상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주변으로 봤을 때 자세 제어 장치, 주행 모드 버튼, 파킹 어시스트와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버튼, 그리고 앞서 보셨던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썬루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썬루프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음소리 없고요. 작동 아주 부드럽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 열 도어 쪽은 항상 말씀드리듯이 일 열보다는 좀 깨끗한 사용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정말 너무너무 깨끗하게 사용을 잘해주신 느낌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안쪽 공간 역시나 뭐 주먹 두 개 반 정도의 legroom 공간, 주먹 하나 반 정도의 헤드룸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 열에 탑승을 했을 때 장거리 운행 성인 두 분이서 충분히 가능하실 만한 공간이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 열에 있는 전체적인 마감재의 사용감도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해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깊숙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골프백 두 개 정도의 작은 가방 하나 정도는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 정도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안쪽에 있는 트렁크 공간 아주 깨끗하게 사용 잘 해주셨고요. 어, 오늘 이렇게 오이공디 모델 정말 인기 모델인데 가성비 좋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